Welcome to Easy Writing.
Writing.
Hello, everyone. Happy Friday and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Okay, so we've been talking about the movie The Intern.
Hmm. Yes.
Yesterday, we took a look at the dialogue between Jules and Ben.
네.
That was fun.
아하.
Yeah.
자, 오늘은요.
네.
대화입니다.
아.
대화인데요. 어떤 딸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딸이 그 The Intern이라고 하는 영화를 본 겁니다.
음.
보면서 어, 아빠 생각이 많이 났다. 일하고 하시는 거, 뭐 은퇴하신 아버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제가 최대한 반전을 좀 넣어봤어요.
네. 네네.
어, 반전을 좀 넣어봤고요.
오. 오케이.
네, 그래서 완전 어린 딸은 아니에요. 네, 뭐 한 나이가 좀 그래도 있는 정도. 설정이 좀 그렇습니다.
어, 세리, 세린이는 아니네요.
아, 세린이가 아닙니다.
아, 세린아, 미안해.
세린이 너무 어려요.
이제 가도 돼.
<laughs> 들어가 들어가. <laughs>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All right. Here's today's dialogue, a father talking with his daughter after she watched The Intern. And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이 지금 집에 들어왔고요.
네.
그리고 아빠는 집에서 이제 뭐 뉴스 보고 은퇴하신 분인 거예요.
아하. 오케이.
그래서 그런 설정 가볼게요.
이 딸은 몇 살이에요? 뭐 이십 대 초반?
어디 보자. 한 삼십 대 초반 정도 할까요?
삼십 대 초반이요?
네, 그 정도 해볼게요.
오케이. 네. 저 방금 The Intern 봤는데 아빠 생각이 엄청 났어요.
어, 내 생각? 난 그냥 은퇴해서 빨래한 옷 개고 뉴스 보는 사람일 뿐인데.
왜 이러세요, 아빠? 아빠 자신도 인정을 좀 해주세요.
<laughs>
그야말로 수십억 달러짜리 회사를 밑바닥부터서 세우셨잖아요.
고맙구나, 얘야. 그나저나 지난 분기의 실적이 좀 어땠는지 궁금하네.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좀 뭔가 평범한 집안인 줄 알았는데 엄청난 집안이었던 거예요.
어, 어, 재벌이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뭔가 아, 저 이거 쓰면서도 스토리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돼서 이 따님이 나갔는데 우연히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기타 등등.
오, 네.
너무 많이 갔죠?
어, yeah.
여러분들 원하시면 제가 만들 수 있습니다.
Come back, 선생님.
네.
Come back to reality.
<laughs> 네. 자, 요런 대화문인데요. 여기 와중에 사실 내용보다도 표현들이 좀 중요한 게 많이 들어가 있죠.
아하.
그렇죠? 여기서 있잖아요. 아, 나는 그냥 뉴스 보고 그런 사람이야 라고 아빠가 얘기했더니 딸이 아, 왜 이러시냐고 하면서 본인 스스로 좀 인정을 해줘라.
음. Yeah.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하.
자, 남을 인정해 주는 거, 이거를 영어로 도대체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합니까?
Give 목적어 credit.
음.
Give 목적어 credit.
크레딧 하면 왠지 신용카드가 생각나잖아요.
<laughs> 물론 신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왜 영화 보고 나서 끝날 때 the credits가 나오잖아요.
신용카드를 준다는 건가요? <laughs> 네네네. 네. 맞아요.
네.
End credits들이 막 올라가죠.
Yeah, those are people who helped make the movie.
롤하죠. 음흠.
Right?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인정해줘야 되잖아요.
아, 완전 이해하기 쉽습니다.
네. 네.
지금 end credits들이 올라가면 우리는 인정해 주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남에게 크레딧을 준다는 것은 이 사람 좀 인정해 준다라는 느낌.
음. 네.
특히나 스스로에게라고 할 때 굉장히 많이 또 쓰죠. 그렇죠?
Yeah.
자, 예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 스스로 좀 인정을 해줘. 어? 너 자신에게 좀 인정을 줘라.
음. Give yourself some credit.
음흠.
Give yourself some credit.
네. 이거는 암기에도 안 아까울 것 같아요. 그렇죠? 친구가 너무 겸손하게 하려고 할 때, 아, 왜 이래?
Yeah. 네. 으흠.
너도 잘한 거 많은데. 이런 느낌.
딱 마유 선생님인데요.
저요?
That's what I want to say to you.
어, thank you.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엄청 humble하셔요.
음. Humble하셔요.
엄청 humble하셔가지고 sometimes I'm like, 선생님, give yourself some credit 하고 싶어요.
<laughs> 아닙니다. 음. 네. 스스로 credit card를 만들어서 주고 싶네요.
<laughs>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인정을 해줬어.
네.
자, 그들은 그에게 인정을 줬다.
They gave him credit
그 아이디어에 대해.
for the idea. They gave him credit for the idea.
음. 아, 그럼 뭐에 대해 인정해줬다라고 하면 for이란 전치사 쓰면 되겠네요.
Yeah, that's right.
오, 응용이 가능합니다.
Uh-huh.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솔직히 저의 또 마음입니다. 세레나 쌤에게.
음.
그녀는 절대 스스로 충분히 인정을 안 해줘. 제가 연기도 잘하시고 센스 있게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런다고 하는데, 자, 그녀는 절대 그녀 자신에게 충분한 인정을 안 준다.
Aw. <laughs> Uh-huh. She never gives herself enough credit.
음.
She never gives herself enough credit.
네.
근데 제가 잘하는 것보다는 I don't want to let you down. That's what it is.
아, 아닙니다.
네.
정말 잘하시고요.
<laughs>
이 쇼는, <laughs> 이 프로그램은 어, 쌤 없이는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Uh-huh.
네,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스스로에게, 남에게 give credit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Yeah. Uh-huh. Yes.
인정해 주다. 자, 그렇다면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오늘의 핵심 단어 여섯 개 가볍게 짚어볼게요. 자, 우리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잖아요. 어, 나 완전 그거 좋아해. 나 완전 그거 망쳤어.
음.
완전히라고 할 때 뭘 쓰면 좋을까요?
Totally 입니다.
음흠.
Totally.
Totally.
Yeah.
네, 비슷하게는 우리가 completely 이런 것들 회화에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Yeah. Uh-huh.
자, 다음은요. 상기시키다. 상기시키다.
Remind. Yeah.
아.
When you see someone who looks like another person, that person reminded you of that person.
음흠. 맞아요. 누굴 보니까 그 사람이 떠오르더라. 이럴 때도 remind를 쓸 수도 있고요.
Mm.
어, 나 appointment 있는데 잊지 않게 나 좀 remind 시켜줘. 그때도 쓰게 되죠.
Yeah.
근데 요즘에는요, 한국에서도 그냥 remind 해줘 이렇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Uh-huh. Oh, wow.
네네. 자, 세 번째입니다. 은퇴한.
Retired입니다.
네.
Retired.
동사부터 알아야겠죠. 그렇죠? 우리가 아, retire 하다라고 하는 거, 은퇴하다라는 동사부터 알아야 되고 그다음 형용사는 retired, 그리고 마지막으로 retirement.
Yeah. Mhm.
얘는 은퇴란 명사가 되겠죠?
Yes. 다 아셔야죠.
네. 자, 다음은요. 문자 그대로, 진짜로.
Literally.
음흠.
Literally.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세리나 쌤은요.
음.
looks like 김희애님 이러면 그냥 그렇게 생 닮았다 이런 느낌인데 literally를 쓰면 정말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느낌으로 훨씬 강해지죠.
아하. 아하. 음. 네.
그렇죠?
Yeah, that's right.
Right.
Literally means actually. Yeah.
Right. 자, 다음은요. 뭔가를 짓다, 세우다.
Build 입니다.
네.
Build.
Build. 이거 과거는 builded인가요?
아닙니다. 과거는 built.
음흠.
T가, 아, D가 T로 변합니다.
네, 이거는 실제로 어떤 건물을 세우는 것도 되겠지만 회사라고 하는 개념을 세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Yeah, you can build a company, right?
네. 음흠.
Yeah.
Build confidence 이런 것들.
Yes.
자, 마지막으로요. 궁금하다. 뭔가 궁금해하다.
Wonder. 이거는 생각보다 정말 많이 써요.
네.
Yeah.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패턴으로 예전에 Easy Writing에서 한 삼백오십 번 다뤘습니다. I wonder 이러고 문장을 넣게 되면 그런지 궁금하네 하면서 혼잣말에 가까운 그런 표현이 나왔었고요.
네. 음. Yeah.
그렇죠? I was wondering, I'm wondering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대답을 뭔가 듣고 싶은 느낌, 궁금하니까 이런 것들도 나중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Yeah. Right.
패턴에서 또 등장할 거예요. 네, 자, 그렇다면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Yes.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많이들 궁금하셨을 거예요.
아하.
세탁한 옷을 갠다라고 하면 잠깐만, 개다? 갠다고? 복잡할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동사를 fold를 써야 되고요.
음,
Fold laundry.
아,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네요.
Fold laundry. Absolutely.
개는 뭐 갠다라고 하는 그런 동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접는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So laundry 자체가 이런 세탁물을 얘기를 하게 되죠.
음.
그렇죠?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옷을 써도 되나요?
For sure. You can say I'm folding some clothes or I'm folding my clothes.
음흠. 아하, 오케이.
Yeah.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유는 세탁한 옷 개느라 바빠. 네, <laughs> 마유는 바빠.
Mm-hmm. Mayu is busy
세탁물을 접느라.
folding laundry. Mayu is busy folding laundry.
네, 저는 정말 I hate folding laundry.
Oh, me too.
정말로요. 저는 정말 너무 못하고, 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I don't enjoy it. I like vacuuming though.
음, oh, you do?
Yeah.
I think I do too.
Yeah.
Yeah. 어, 오케이.
Oh.
<laughs> <laughs> 별거에 대해 기뻐하네요.
<laughs>
자, 두 번째는요.
Uh-huh.
난 아, 세탁물을 잘 못 접어. 그렇죠?
Uh-huh.
나는 잘 못해.
I am not good
세탁물을 접는 것에.
at folding laundry. I am not good at folding laundry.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아시잖아요.
Hmm.
그 drying machine 있는 데다가 그냥 넣어놓고 가끔 신을 때 있잖아요.
Yeah.
양말 같은 거는.
<laughs> Well, I don't do that.
네. Okay, I do.
But I do wish there was a robot that could fold our laundry.
Oh, soon. Very soon, right?
Yeah.
자, 두 번째 주요 표현 보겠습니다. 밑바닥부터. 아까 내용 중에 어, 아버지가 밑바닥부터 이거를 다 지으셨잖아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Mm-hmm.
어떤 게 있을까요?
From the bottom up.
음. 오.
From the bottom up.
아, 정말 bottom에서 up까지.
네, 바닥부터 위로 갔다. From the bottom up.
아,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up이 나왔으니까 저 앞부분에 from이 나왔고 아, 그러면 뭐 to 같은 거 나와야 되지 않을까?
Yeah.
So from the bottom to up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미 up 자체가 위로라는 느낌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필요가 없습니다.
맞아요.
정말 백지부터 시작했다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네요.
Mm-hmm. 선생님, didn't you build 왕초보 from the bottom up?
네네네. Oh, I, I well, not just me. I, I, I didn't do it alone.
I know, but like you, you and other very important people, right?
Right, right.
Yeah, you were part of it though.
어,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Yeah.
그래서 원래 왜냐면 그런 관련돼 있는 왕초보 스타일의 티비가 없었기 때문에 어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Uh-huh. Yeah.
<laughs> 자, 갑자기 저 칭찬에 엄청 어색하거든요.
<laughs> I know.
자, 한번 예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리나는 그 양말 브랜드를 완전 밑바닥부터 세웠어. 그러니까 원래 아무것도 없었던 회사였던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세리나는 그 양말류 브랜드를 세웠어.
Serena built the hosiery brand
그 바닥으로부터 위로.
from the bottom up. Serena built the hosiery brand from the bottom up.
네.
그냥 양말 브랜드라고 해도 돼요. 뭐 sock brand.
음흠.
근데 this sounds like there's other things other than socks, right?
그쵸. 상, 양말 관련돼 있는 그 발을 뭐 커버하는 것들이 많이 종류가 있으니까요.
Yeah.
자, 두 번째는요. 저희 할아버지는 정말 밑바닥부터 이 회사를 세우셨어요. 자, 저희 할아버지는 이 회사를 세웠습니다.
My grandfather built this company
네, 그 바닥으로부터 위로.
from the bottom up. My grandfather built this company from the bottom up.
네. 자, 세 번째 주요 표현 볼게요. 지난 분기에. 지난 분기에 덩어리로 쓰면 어떻게 할까요?
In the last quarter.
네.
In the last quarter.
네.
Quarter라는 거는 사분의 일을 얘기를 하는 거죠. Yeah.
어, 그쵸.
So yeah, so it's the last quarter, right?
이십오 센트죠. <laughs> 음흠.
Yeah.
아무래도 일 년을 네 개의 분기로 나누다 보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 정말 어 사분의 일, 일 분기가 이제 quarter가 되겠고요.
Yeah. Yeah. Right.
Last를 쓰니까 지난번이 되겠죠.
Uh-huh.
정말 최근 분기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실제로는 in the를 빼도 상관은 없는데요. in the를 넣으면 더 공식적인 느낌이 나올 수 있어요.
맞아요.
자, 어.
Speaking of which, 선생님, we are in the last quarter.
Oh, yes we are.
Yes.
어, 몇 월이죠? 우리가 아무래도 시월이다 보니까.
네.
네, 느낌 아- 오셨죠?
Yeah.
큐포이라고도 얘기하죠. 네.
Yes.
자, 수익이 지난 분기에 십 퍼센트가 올라갔어. 자, 수익이 십 퍼센트만큼 올라갔어.
Revenue went up by ten percent in the last quarter.
지난 분기에.
Revenue went up by ten percent in the last quarter.
네, 두 번째는요. 반대로 아, 지난 분기에 판매가 떨어졌어. 자, 판매가 떨어졌어.
Sales dropped in the last quarter.
지난 분기에.
Sales dropped in the last quarter.
네, 그러면 다음 분기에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You would say the next quarter.
아하, so last를 next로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Mm. Yeah.
자, 그렇다면 어순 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let's start writing.
네, 오늘의 어순 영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딸이 들어와서 저 방금 The Intern 봤는데 아빠 생각이 엄청났어요. 자, 어순대로 갈게요. 전 방금 The Intern을 봤어요.
I just watched The Intern,
그리고 그건 완전히 저에게 상기시켰어요.
and it totally reminded me of you.
당신을.
I just watched The Intern and it totally reminded me of you.
네, 아마 어, 학창 시절에 remind A of B 이런 덩어리 들어보셨을 거예요.
Mm-hmm.
그렇죠? 근데 of를 쓰면 이렇게 사람한테 생각나게 하다라는 느낌인 거고요. 그렇죠? 너를 보니 누가 생각나. 이런 거 할 때는 of 보통 쓰고요.
Yeah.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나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뭐 내 뭐 예약해 놓은 거 아니면은 뭐 상담 예약 있는 거 나 다시 좀 말 좀 해줘 이런 거 할 때는 보통 아, remind about을 좀 많이 쓰는 편이죠.
Mm-hmm.
그렇죠? Right?
Mm, yes.
Yes.
Remind me about my appointment tomorrow.
Yes.
Mm.
자, 그랬더니 아빠가 내 생각? 어, 난 그냥 은퇴해서 빨래한 옷을 개고 뉴스를 보는 사람일 뿐인데, 자, 날?
Me?
난 그냥 은퇴한 남자야.
I'm just a retired guy, folding laundry
세탁물을 접는, 그리고 그 뉴스를 보는.
and watching the news. Me? I'm just a retired guy folding laundry and watching the news.
네. 자, 그랬더니 딸이 왜 이러세요, 아빠? 아빠 자신도 인정을 좀 해주세요. 자, 왜 이러세요, 아빠?
Come on, Dad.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줘야 해요.
You should give yourself some credit.
약간의 인정을.
Come on, Dad. You should give yourself some credit.
네.
네, 이 come on이라고 할 때는 뭐 같이 와. 와, 와, 와 이렇게 누구를 이제 설득할 때도 많이 쓰지만 왜 이래 이런 것도 많이 써요.
<laughs> Come on. Uh-huh. 아이, 왜 이러니?
Come on.
이런 거. 비슷해요, 느낌이.
Yeah.
자, 그랬더니 드디어 반전이 벌어지죠. 딸이 그야말로 수십억 달러짜리 회사를 밑바닥부터 세우셨잖아요. 자, 당신은 문자 그대로 지었어요.
음. You literally built
수십억 달러의 회사를
a multi-billion dollar <laughs> company
그 바닥으로부터 위로.
from the bottom up. You literally built a multi-billion dollar company from the bottom up.
네, 뭔가 티비 드라마 같은 느낌이죠.
Mm. I know. Maybe he's the he was the C E O of Moogle.
<laughs> 어?
Moogle?
아, Moogle.
Yeah.
아, Moogle.
<laughs>
그 굉장히 유명한 또 인터넷 회사죠.
Yes.
자, 마지막으로 아빠가 고맙구나 얘야. 그러다가 이제 예전 그런 생각이 나면서 아, 그나저나 지난 분기의 실적이 좀 어땠는지 궁금하네.
음.
자, 고맙다 얘야.
Thanks, honey.
그나저나 난 궁금해.
By the way, I wonder
어떻게 우리가 했는지 지난 분기에.
how we did in the last quarter. Thanks, honey. By the way, I wonder how we did in the last quarter.
네, 여기서 how we did라고 했잖아요.
음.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하다? 이, 이것은 결국에는 퍼포먼스가 어땠는지, 실적이 어땠는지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Yes. All right, let's take a listen to the dialogue one more time.
I just watched The Intern, and it totally reminded me of you.
Me? <laughs> I'm just a retired guy folding laundry and watching the news.
Come on, Dad. You should give yourself some credit. You literally built a multi billion dollar company from the bottom up.
<laughs> Thanks, honey. By the way, I wonder how we did in the last quarter.
And here's today's review.
완전히, 은퇴한, 짓다, 세우다.
Totally. Retired. Build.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목적어를 인정해주다.
Give 목적어 credit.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세탁한 옷을 개다.
Fold laundry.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six a m. This is Easy Writing.
Writing. 네, 오늘의 Easy Writing quiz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주 바람직한 문장인데요. 네.
네.
<laughs> 우리 남편은 티비를 보면서 빨래를 개고 있어.
아하.
내 남편은 세탁물을 접고 있어 티비를 보며.
세탁한 옷을 개다. Fold laundry 사용하시고 그리고 뭐 하면서 저희가 ing 기억나죠? 그거 꼭 쓰세요.
오, 너무 중요하죠. 오케이, 좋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시 듣기는 이비에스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아시죠? 항상 이렇게 대화문은 연기, role-playing으로 마무리 꼭 지셔야 돼요.
Mm-hmm.
소리 내시고요.
Yes. Have fun with it.
Yes.
All right. Have yourselves a wonderful day, and we'll see you back here tomorrow for the review. Bye for now.
Bye.